5월에 밀양강 팔성이교 윗여울입니다. 저 위에 쪽 포인트는 작년에 많은 비로 지형이 완전히 바뀌어 가지고 새로운 포인트가 형성되었습니다. 지금 조금씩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밀양강에 새로운 포인트가 생겨서 저쪽에도 돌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은어가 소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물길이 나지막하게 좋네요. 야, 평소에 물이 좀 줄어들면 그렇게 좋은 포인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올해 물길이 새로 형성이 돼서 새로운 포인트가 생겨서 기대됩니다. 저 위쪽으로는 이제 칠당정으로 내려오는 물줄기입니다. 저 위에도 야, 여울이 좋은 여울이 있네요. 해금일에 저 아래쪽 팔성이교 아래에 먹자리는 확인을 했는데요. 지금 여기 가쪽에도 먹자리는 있습니다. 아직까지 은어 개체가 얼만큼 올라왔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오늘 오전에 소상 개체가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놀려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요 아래쪽 팔성이교 위쪽 구간에 가쪽으로 물길이, 작은 물길이 있었는데, 작년에 워낙 많은 비가 와가지고 물길이 많이 펴지면서 지금 여기 새로운 포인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보니까 돌도 상당히 호박돌이 좋고요. 지금 수량이 조금 많긴 한데 뭐 지금 이 정도는 많은 건 아니지만 비가 조금 많이 와주고 이제 썩은 이끼가 조금 씻겨 나가면 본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바늘은 지금 6.5호 지아드 테펜 6.5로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는 수중사는 메타콤보 듀라 0.07이고요. 앞줄은 나일론 0.45, 코고리 라인은 카본 1호에 코고리는 오너 금마카 5.55, 역침은 에이스 사카사 1호, 바늘은 지아드 테펜 6.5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물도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한번 은어가 붙었는지 한번 놀려 보겠습니다. 먹자리는 있는데, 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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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가자. 이야, 한 마리 옵니다. 이야, 야, 밀양강 은어입니다. 와, 보자. 아이고, 올라온다 고생했네. 야, 보자. 야, 이 해산은어입니다. 이 해산은어의 특징이 여기 앞쪽 머리 부분이 쫄깃합니다. 그리고 양식 은어는 지금 작은 사이즈는 둥그렇습니다. 뭐 조금 사이즈가 커져도 둥그런데, 이 해산은어의 특징이 요 안쪽 입 아래쪽에 점도 일률적으로 4개씩 일치하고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얼굴 부분이 쫄깃합니다. 앞쪽이. 야, 이 전형적인 해산은어네요. 와, 반갑다 친구야. 여기 발 아래쪽 요울이 많이 안 지는 구간은 지금 돌의 청태도 많고 이끼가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 놀림을 하고 있는 요울이 잘 지는 구간은 항상 물이 흐르는 구간이기 때문에 돌 상태도 좋은 편이고요. 먹자리가 좋은 돌로 지금 은어를 놀리고 있습니다. 지금 놀림을 하고 있는데 수면에서 작은 은어들, 지금 소상을 하고 있는 단계의 은어들이 지금 번쩍번쩍 하면서 지금 먹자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은어와 함께 강 안에서 은어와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참 이 놀림 낚시가 황홀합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라서 뭐 그렇게 다이나믹한 손맛이 있는 건 아니지만 아기자기한 손맛도 참 재미가 있습니다. 이야, 이 작은 거. 지금 아래쪽에는 작은 개체들이 군집을 해가지고 먹자리 활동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이쪽으로 가운데 지점 요래서 한번 놀려 보겠습니다. 이야, 가져갑니다. 후, 아, 빠졌다. <laughs> 작은 은어들이 반응을 하네요. 우, 이야, 한 마리 옵니다. 조금 괜찮은 사이즈가 눈표를 바로 가져가네요. 우와, 온나. 우, 오, 사이즈 괜찮네요. 야, 보자. 밀양강 은어. 오, 오, 안돼, 안돼, 배 걸렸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야. 오, 사이즈 좋다. 와우. 이야. 두 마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밀양강 은어입니다. 와, 예쁘네요. 가져갑니다. 이야. 그래서, 우, 우. 오, 사이즈 괜찮네요. 볼까요? 이야.
야, 이는 한 20 되겠네요. 밀양강 활성이교 윗여울 은어입니다. 와, 황금 은어네요. 이야, 반갑다. 자, 보자. 야, 이 다 해산이네. 지금 여기 위쪽 여울은 제가 낚시했던 바라 포인트가 상당히 여울이 좋아서 건너편으로 도강을 해서 넘어가서 반대쪽으로 놀림 낚시를 하겠습니다. 야, 돌도 전체적으로 지금 호박돌이고 상당히 느낌이 좋습니다. 가쪽으로 청태가 조금 많긴 하지만 군데군데 은어가 먹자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한 조용하게 포인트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가보자. 쭉쭉 타고 저 건너편 여울이 조금 좋은 포인트로 은어를 놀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활세이교 윗여울은 작년에 밀양강에 상당히 많은 비로 저 위에 7탄정에 있던 돌들이 지금 쫙 떠내려 왔습니다. 물길도 새로 생겨가지고 놀림낚시를 조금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많은 소상 개체는 아니지만 따문따문 은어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호호, 가져갑니다. 이야, 야, 온나, 오, 힘쓴다, 힘쓴다, 오, 오. 이야, 한 마리 왔습니다. 오, 사이즈 역시 괜찮네요. 보자.
야, 지금 이 은어는 공격 반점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 먹자리 활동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자리를 지킨 은어들이 이런 노란색 공격 반점을 많이 띱니다. 이 공격 반점이 많은 은어일수록 이 포인트의 은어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아마 이 포인트는 아마 이 지금 21 정도 되겠는데, 제일 큰 은어 같습니다. 쟤는 힘도 상당히 좋고, 아우, 좋네요. 항상 시즌 처음에 들어오는 포인트는 항상 설레입니다. 과연 은어가 소상을 했는지, 얼마나 많은 개체가 먹자리 활동을 하고 있는지도 상당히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강가에 들어와 가지고 놀림 낚시를 하고 있으면 상당히 힐링이 됩니다. 와우, 오, 야, 역시 시연이가 좋으니까 상당히 놀리기가 편합니다. 좋은 포발로 들어가자. 항상 은어는 물 밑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계속 움직이는데요. 낚싯대를 은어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조금씩 계속 멈추지 말고 따라가줘야 됩니다. 그래야 은어가 자연스럽게 유영을 하고요. 그리고 놀림낚시에 은어가 걸려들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자, 오, 야, 센통으로 들어가자. 그리고 초반에 이 물이 조금 없을 때, 뭐 수량이 많으면 그렇게 상관없는데, 수량이 많이 없는 이런 단장천 같은 경우는 항상 물이 흐르는 라인에 포인트를 잡아서 놀림 낚시를 해야 은어를 만날 확률이 높고요. 항상 물이 흐르고 그리고 돌이 이끼가 잘 끼어 있는 곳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오로로로로로. 와, 그래도 안돼, 안돼. 역시 확인 한번 하고. 아, 역시 빠졌네. 다시 위로 올라가자.
이 밀양강 단장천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포인트가 수심이 얕습니다. 호박도는 상당히 다 좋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수심이 낮은 만큼 쉽게 수질도 안 좋아지고 돌에 이끼도 금방 안 좋아집니다. 청태도 빨리 끼고요. 지금 시즌 초반인데 요 가쪽으로 보면 청태하고 상당히 나쁜 안 좋은 이끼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조금 한번 와주고 또 새로운 이끼가 끼면 또 좋은 포인트 환경이 형성이 됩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라 올해 중후반까지 밀양강에도 좋은 시절이 왔으면 좋겠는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후, 와우, 오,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사이즈 좋은 은어가 포말 뒤에서 한 마리 나왔네요. 하하, 이야, 후, 옵니다. 한 마리. 사이즈 좋다. 싸, 후. 보자, 보자, 보자. 와, 이야, 좋습니다. 밀양강 활성이교 윗여울 은어입니다. 사이즈가 작은 개체들은 지금 여울이 방방한 구간에서 먹자리 활동을 군집을 해서 하고 있고요. 조금 여울이 좋은 구간에 조금 괜찮은 은어들이 먹자리를 지키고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5월에 밀양강 은어입니다. 야, 좋네요. 지금 큰 사이즈는 한 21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지금 다 작은 개체들이 소상을 하면서 먹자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 씨알 좋네요. 이야. 오, 자, 올해 밀양강에 새로 생긴 포인트입니다. 뭐 그렇게 수량이 많은 건 아닌데 군데군데 좋은 돌에 은어가 먹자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밀양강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은 5월 6일입니다. 어제 경남권은 상당히 많은 비로 지금 대부분의 강계가 수위가 많이 올랐고요. 여기 밀양강도 오늘 와보니까 상당히 수량이 많이 불었습니다. 지금 저기 저 위쪽 7탄진에서 내려오는 물길도 야, 이 3일 전보다 상당히 많이 물이 불었고요. 이 정도 물이면 거의 이끼가 뭐 썩은 이끼나 안 좋은 청태들이 다 떠내려올 것 같습니다. 저 아래쪽으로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는 활성이교 포인트인데 활성이교 아랫여울입니다. 여기도 지금 상당히 수량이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수량이면 한 5일 정도 지나면 물이 깨끗해지면서 물이 거의 빠지는데요. 한 5일 정도 지나면 본 시즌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밀양강 하류권 저 예림교 위쪽 가동부에서도 지금 수문을 열어서 아마도 저 삼랑진에서 올라오는 해산 은어들도 거의 이제 이쪽 단장천 상류까지 소상을 할 것 같고요. 이제 물이 조금 줄어들고 안정되면 이제 본 시즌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밀양강 좋은 시절이 왔으면 좋겠네요. 대화가 구워줄까? 은어 먹고 싶어? 은어 구워줄까?